미국 의료통역사 국시 구술시험 practicum 강의입니다. 미국 의료통역사 국시 응시에 필요한 의료통역 교육 이수를 완료하시고 구술시험을 준비하는 분들을 위한 practicum 강의 진행합니다. Oral Test Practicum, Medical Interpreter Oral Test Setting입니다. NBCMI 미국 의료통역사 국시 구술시험은 한국어를 사용하는 환자와 영어를 사용하는 의료인이 등장합니다. 시험 응시자는 환자의 한국어를 영어로 통역하고 의료인의 영어 설명과 질문을 한국어로 정확하게 주어진 시간 안에 통역하는 시험입니다. 시험은 온라인으로 진행되며 한국에서도 응시자의 자택에서 응시 가능합니다. 미국 의료통역사 국시 구술 시험은 필기시험 합격이 선행되는 조건이 있습니다. 첫 번째 에피소드는 정형외과를 내원한 한국어 사용 환자의 증상을 영어로 통역하는 연습입니다. Episode one dash one Orthopedic Visit Oral Test Practicum. The patient visited the orthopedic clinic for an appointment. 한국어를 사용하는 환자의 증상을 듣고 십오 초 내에 영어로 정확히 통역합니다. 이 십오 초는 제가 설정한 시간이지 시험에서 제시되는 통역 시간이 아님을 유념해 주시기 바랍니다. 의료통역 구술 시험에서는 더 짧은 시간 제한으로 진행될 수 있습니다. 또한 NBCMI 의료통역 국시 시험은 환자와 의료인이 한 말은 자막이 없이 음성만 제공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도 음성만 듣고 통역하는 연습을 하겠습니다. 한국어 사용 환자의 증상을, 증상을 주어진 시간 십오 초 내에 영어로 통역합니다. 제가 이 주 동안 새끼발가락 통증으로 고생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이 주 전에 왼쪽 새끼발가락을 침대 모서리에 심하게 찧었어요.
환자의 증상을 영어로 정확히 통역하셨나요? 아, 저는 NBCMI 시험이 뭔지 모르는 상태에서 미국으로 비행기 타고 날아가서 시험을 본 제 경험에 의하면 저 시간 제한 tool이 너무 공포였어요. 맨 처음에 초록불로 시작합니다. 그러다 이제 시간이 가까우면 그 초록불이 빨간불로 변해요. 그때 제 심정이 딱 한마디로 환장하겠더라고요. 아, 사실 공포였죠. 제가 느낀 그 공포를 여러분은 느끼지 않았으면 합니다. 그리고 처음 의료통역 구술시험 준비를 할 때 시간 내에 통역을 마무리 짓지 못하는 경우는 백 퍼센트 이상입니다. You are not alone. 그러니 절대로 기죽지 마세요. 연습하면 할 수 있습니다. 우선 통역하실 때 신경 써야 할 세부적인 사항들이 있습니다. 즉, 틀리면 커다란 감점 요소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증상 발현 시점, 통증 기간, 환부의 위치, 약물명, 의학 용어 등은 절대로 틀리게 통역하면 안 되는 부분들입니다. 음, 이런 세부 사항들은 시험 응시할 때 빈 종이, scratch paper라고 하죠. 그걸 scratch paper를 scratch paper에 적어서 통역하시면서 참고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scratch paper를 시험 시작 전 미리 한두 장 준비해서 책상 위에 놓고 시험 보세요. 하지만 scratch paper에는 아무것도 적혀 있으면 안 됩니다. 또한 구술시험 응시 전에 수험생이 준비해, 주의해야 할 사항들을 NBCMI 시험 기관에서 어, 선생님들이 이메일로 보냅니다. 그러니 그 지, 지시사항을 반드시 준수해 주셔야 돼요. 그리고 <clears throat> 온라인으로 시험을 볼 수 있게 어, 그 허락을 받을 때 되게 힘들었거든요. 뭐 힘들다기보다는 제가 비행기 타고 여러 번 가서 미팅하고 회의 참석하면서 얻어낸 이 소중한 결과니까 여러분들도 어, 엔비씨엠아이가 한국에서도 온라인으로 시험을 볼 수 있게 저희를 믿었으니까, 믿어줬으니까 우리 또한 시험 응시생들도 신뢰를 보여주면 서로 윈윈의 결과를 얻지요. 그죠? 근데 만약에 응시생분들의 그 cheating, 그 그 부정시험 이런 게 데이터가 축적되면 시험이 cancel되거든요. 그러면 비행기 타고 가셔야 됩니다. 비용 발생 엄청 커요. 자, 그러면은 통역이 어떻게 되는지, 아, 그리고 무슨 이 세부 사항들은 어떻게 scratch paper에 적어야 되는지 다음 슬라이드에서 함께 공부하겠습니다. 제가 사용하는 통역 scratch paper입니다. Steno pad라고 합니다. 미국에서는 Office Depot 또는 아마존에서 구매 가능합니다. 한국에도 있을 거라 생각됩니다. 만약 일반 노트로 사용하고 싶으시면 구매하신 후 세로로 줄을 그은 후 사용하셔도 됩니다. 또는 줄 없이도 사용 가능합니다. 저는 제가 선호하는 그 통역 노트 또는 통역 scratch paper를 어, paper가 steno pad입니다. 통역 노트는 개인이 정한 함축된 표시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통역 노트를 처음 사용하실 때 환자의 말을 모두 받아 적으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저도 그랬습니다. 그런데 그런 방법은 시간 제약이 따르고 심지어 원활한 통역 수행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통역 노트를 작성하는 연습이 미리 선행되어야 합니다. 통역 노트에 의료 관련된 약어들을 사용하거나 또는 통역사 개개인분들이 만든 부호나 암호를 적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저도 이 두 가지 방법을 모두 사용합니다. 통역에 앞서 저의 의료통역 노트 사용법, 사용법을 공유합니다. 제가 이 주 동안 새끼발가락 통증으로 고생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이 주 전에 왼쪽 새끼발가락을 침대 모서리에 심하게 찧었어요. 제가 steno pad에 사용한 통역 노트 기호들입니다. 제 기호를 따르실 필요는 없으며 참고해 주세요. 만일 본인만의 기호를 고안하여 사용하실 때 그 고안한 기호들을 연습을 많이 해서 완벽하게 본인 것으로 만들지 않으면 가끔씩 여러분이 그 기호를 적고 헷갈릴 때가 있어요.
본인의 기호를 이해하지 못할 경우가 발생하는 거죠. 사고가 납니다. 내가 적어놓고 이게 뭐지? 라는 대형 사고를 발생을 시키면은 시험이나 통역 수행할 때 안 되죠. 근데 저도 그런 대형 사고 빈번하게 <laughs> 겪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이 본인만의 기호는 양날의 검 같아서 편하기도 하지만 본인이 헷갈려서 통역에, 통역 수행을 할 때 많이 당황할 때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본인만의 고, 기호를 만들 때는 꼭 완벽하게 그 기호를 자기 것으로 만들어야 됩니다. 의료 통역 노트에 사용한 기호들을 설명드리겠습니다. 맨 윗 상단 투 더블유 케이, 더블유케이는 week, 한 주, 두 주 할 때 그 주의 약자입니다. 제 의료 통역 노트에 이 주 동안을 표시하는 기호로 two week 전체를 덮은 반원을 사용했습니다. 그래서 저 반원은 저에게 for, 이 주 동안입니다. 두 번째 표시 중 L은 왼쪽, five, O는 다섯 번째, T는 toe로 발가락으로 사용했습니다. 그래서 엘 파이브 티는 왼쪽 다섯 번째 발가락, 즉 왼쪽 새끼 발가락으로 사용했습니다. 아, 제가 그린 발바닥을 보시면 첫 번째 발가락은 일, 두 번째 발가락은 이, 그리고 삼, 사, 오 번째로 순차적으로 숫자를 표시했습니다. 이 숫자 표시법은 의료기록지에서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발바닥은 anatomical position으로 왼쪽과 오른쪽을 표시했습니다. 다섯 번째 발가락은 little toe 또는 pinky toe라고도 합니다. 그리고 저의 손가락 표시는 F finger 이 첫자를 사용합니다. 이 주 전은 화살표를 이 주 왼쪽으로 향하는 방향으로 적어서 before로 사용했습니다. 이 주 전. 그렇다면 이 주 후는 화살표를 오른쪽 방향으로 표시해서 after를 나타냅니다.
이게 저만의 표시 방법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모서리는 말보다는 그림으로 간단히 표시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어, 모서리라고 적으셔도 사실은 무방해요. 이 저만의 방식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꼭 이 방식대로 안 하셔도 됩니다. 통역 노트 사용하시며 통역 후에 옆 칸에는 설명을 추가하셔서 필요한 정보를 적은 여러분만의 통역 blue book을 만드세요. 아, 이게, 이게 제 steno pad 통역 노트거든요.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이렇게 통역 부호가 아, 한쪽에 있고 부호 설명은 그 다른 쪽에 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도 음, 이렇게 설명 노트를 만들면 여러분만의 참조 노트가 되잖아요. 나중에 음, 혼자서 있을 때 <laughs> 커피 마시면서 가끔씩 통역 노트를 복습하시면 여러분들한테 통역할 때 많은 도움이 되죠. 되죠. 그죠? 자, 그리고 제가 앞 슬라이드에서 anatomical position 오른쪽 왼쪽 발바닥 그림을 이, 여기 제 steno pad에 그렸어요. 음, 그 하얀색 그 노트에 있는 안 적었는데 제가 <laughs> 착각을 하고 말씀을 드려서 이렇게 참고 노트 어, 보여드리니까 참고해 주세요. Anatomical position 보면 발바닥이 right and left가 우리가 사람이 눕혀놨을 때는 오른쪽에 위치해 있는 신체 부위는 왼쪽에 가 있고 왼쪽에 있는 신체 부위는 오른쪽에서 보게 되잖아요. That is called anatomical position이라고 하죠. 그리고 여러분들 이 통역 노트에 적은 부호들 정말 정리하고 복습하셔야 돼요. 이제 통역 전 준비 사항을 여러분들에게 모두 설명드렸으니 통역 노트도 사용하시며 환자의 증상을 다시 통역해 봅시다. 설명하기 쉽게 환자의 증상을 제가 우선 두 문장으로 나누어서 통역 결과 보여드리겠습니다. 통역 시험 볼 때 어, 환자가 하는 말은 자막으로 제공되지 않기에 한국어 환자의 말을 자막 없이 연습합니다. 첫 번째 증상입니다. 여러분도 잘 들으시고 다시 통역해 보세요. 제가 이 주 동안 새끼발가락 통증으로 고생하고 있어요.
통역 결과는 다음과 같습니다. I have been dealing with little toe pain for two weeks. I have been suffering from pinky toe pain for two weeks. For two weeks, I've been experiencing pain in my small toe. 어, 여러분, 제가 하는 표현만이 정답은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하는 표현이 저와 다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문맥상 맞고 환자의 증상 그 표현하는 그 메시지를 모두 담겨져, 담았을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답이 정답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 세 가지 표현만 정답이라고 어, 이것만 꼭 음, 이런 방향으로만 가야지라고는 생각 안 하셔도 됩니다. 자, 그러면은 두 번째 문장의 환자 증상을 통역하겠습니다. 두 번째 증상 부분입니다. 잘 들으시고 시간 내에 통역해 주세요. 왜냐하면 제가 이 주 전에 왼쪽 새끼발가락을 침대 모서리에 심하게 찧었어요. 통역 결과 보여드리겠습니다. Because two weeks ago, I stubbed my pinky toe badly on the corner of the bed. Because I hit my little toe hard on the corner of the bed two weeks ago. Because I bumped my pinky toe really hard against the corner of my bed two weeks ago. 그러니까 발가락을 침대 모서리에 부딪히고, 그러니까 찧은 거잖아요. 그럴 때 사용하는 동사가, 동사가 stub, hit, bump. 어, 주로 세 가지 동사를 사용하는데 다른 적절한 동사가 있으면, 그리고 또 그 N B C M I 어, 채점하시는 분이 accept 한다 하면은 그것도 정답입니다. 환자의 메시지에서 그 사람이 pinky toe를 코너에 심하게 찧었다라는 그 메시지의 내용이 들어있으면 문법도 맞고 하면은 정답입니다. 자, 그러면은 총체적으로 마지막으로 한번 다시 통역을 하는 연습을 하겠습니다.
총 연습을 다시 하기 전에 stub, S T U B 이 동사가 들어간 문장을 같이 공부해 보겠습니다. 왜냐면 새끼발가락은 잘 다치죠. Cry baby입니다. 이렇게 많이 다치잖아요. 사실 저도 COVID nineteen lockdown 때 이런 경험 해봤어요. 여기 그림에 나오는 경험. 정말 정말 아팠어요. 자, 보겠습니다. If you stub your toe, you hurt it by accidentally kicking something. 만일 당신이 어, 발가락을 찧었다면 실수로 무언가를 발로 차서 다친 거예요. He always stubs his toe on the coffee table. 이, 여러분 이런 거 많이 경험하잖아요. 소파에 앉아있다가 일어날 때 그 커피 테이블 다리 있잖아요. 특히 그는 발가락을 항상 커피 테이블에 찧어요. I stubbed my toe on a rock. 나는 발가락을 바위에 찧었습니다. 등산 갈 때 그런 경험 있죠. Stubbing a toe is a painful and infuriating experience that many people have unfortunately encountered. 발가락을 찢는 것은 불행히도 많은 사람들이 맞닥뜨리는 고통스럽고 화가 나는 경험입니다. 아, 그렇죠. Stubbing a toe, 이 동명사를 주어로 썼네요. 그죠? 이 어, 스크립의 베이스는 제 경험이에요. 제가 이렇게 경험을 했을 때 제 새끼 발가락이 순간 보랏빛으로 쫙 그 보랏빛 멍이 쫙 드는 거예요. 근데 진짜 아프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 고통스러운 아픈 비싼 경험을 가지고 여러분들께 통역 에피소드 만들어 드리니까 아, 만들어 드렸으니 열심히 공부하세요. 그리고 그림은 제가 그림을 잘 못 그려서 우리 아들내미한테 그려달라고 하니까 그려주더라고요. <laughs> 저기 착취한 거예요. 무료로 <laughs> 노동의 대가 없이. 자, 그러면 다음 슬라이드로 넘어갑니다. 그럼 십오 초가 아닌 십 초 이내로 한국어 증상을 듣고 바로 영어로 통역할 수 있도록 반복합니다. 제가 이 주 동안 새끼발가락 통증으로 고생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이 주 전에 왼쪽 새끼발가락을 침대 모서리에 심하게 찧었어요.
여러분들에게 제가 부탁드리고 싶은 것은 오늘 배운 것 외울 때까지 반복 연습하시면 여러분이 통역 상황에서 또는 통역 시험에서 머릿속에서 꺼냈을 표현들이 더 많아집니다. 그러면 통역을 할 때 빠르고 정확하게 표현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 The end of episode one dash one입니다. 아, 그러면은 에피소드 원 대시 투 이 환자를 진료한 영어를 사용하는 의료인의 통역 강의에서 뵙겠습니다. 전부 다 외우세요. 에피소드 원 대시 원. Sky's the limit. 여러분과 저의 limit은 Sky's the limit입니다. 수고 정말 많으셨습니다.